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일 학년 과학 일 단원 일 다시 일 다시 일 지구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계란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면 이 지구계는 여러 가지의 권역으로 나눠졌는데요. 크게 다섯 가지 권역입니다. 첫 번째, 지권입니다. 땅지자를 써서 지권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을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권은 토양과 암석으로 이루어진 지구의 표면과 지구의 내부입니다. 표면은 뭡니까? 우리가 밟고 있는 땅. 내부는 그 땅 밑에 있는 뭐 지각, 맨틀, 외핵, 내핵을 얘기하는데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쉽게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수권, 즉 물이나 물과 관련된 수권이나 대기와 관련된 기권보다 큰 부피를 차지합니다. 굉장히 깊게, 뭐 지구의 반지름은 육천사백 킬로미터니까요. 대부분은 딱딱한 고체 상태입니다. 우리가 땅을 뭐라고 생각합니까? 딱딱한 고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일부 외, 예외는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외핵 같은 경우에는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딱딱한 고체로 되어 있습니다. 생명체에게 서식처를 제공한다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디에서 어디를 지금 밟고 살고 있습니까? 땅을 밟고 살고 있죠. 대부분의 생물체들은 지권, 땅을 밟고 땅에서 터전을 잡고 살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쉽게 보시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전부 다 그냥 뭐 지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수권입니다. 물숫자입니다. 물과 관련된, 지구에서 물과 관련된 권역을 수권이라고 하는데요. 바다, 빙하, 지하수, 강과 호수 등과 같이 물이 존재하는 영역을 우리는 수권이라고 합니다. 수권의 대부분은 바다가 차지하고 있고요. 지구 표면의 바다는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이렇게 바다나 뭐 강과 호수 이런 것들. 기권입니다. 대기권이라고도 하죠. 지구를, 지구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대기층, 즉 공기의 층입니다. 지표면 땅으로부터 약 천 킬로미터 높이까지가 우리는 대기가 존재하는 대기권이라고 하고요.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졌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것은 질소, 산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권에서는 공기와 물이 만나서 비나 눈이 내리는 기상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뭐 구름 같은 것들, 뭐 바람 같은 것들, 생물권입니다. 생물권은 그냥 쉽게 생각해서 사람을 비롯한 생명체들, 사람을 비롯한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들을 우리는 생물권이라고 합니다. 지권, 수권, 기권에 걸쳐서 넓게 분포하고 있죠.
뭐 사람은 땅 밟고 살고 있죠. 물고기 같은 경우는 물이니까 수권에 살겠죠. 뭐 날아다니는 새 같은 것들은 뭐 기권에 분포하겠죠. 생물권의 존재는 지구가 다른 행성과 구분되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태양계에서 봅시다. 여러 행성들 볼게요. 수성, 금성, 뭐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이런 것들은 지구와 같은 행성에 속해 있지만 다른 특징이 뭘까요? 오직 현재까지 밝혀진 바로는 지구에만 생명체가 유일하게 존재하고 있죠. 다른 행성들에는 생명체가 존재하지 존재한 걸 우리가 발견하지 못했죠. 외권입니다. 바깥쪽을 의미하는 겁니다. 바깥 외. 기권 바깥의 우주 공간입니다. 우리 방금 기권은 지표면에서부터 약 천 킬로미터 높이까지라고 했었죠. 그 바깥의 우주 공간을 우리는 기권이라 하고요. 뭐 태양과 달 등 여러 천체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행성들, 소행성, 왜소행성들. 지표에 떨어진 운석은 생물권과 지권에 영향을 준다라고 했는데, 자, 운석이 뭡니까? 쉽게 생각해서 우주에서 떨어지는 굉장히 큰 암석입니다. 그 큰 운석이 지구에 떨어졌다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땅이 깊게 패였네? 땅이 갈라졌네? 지진이 났네? 이거 어디 땅과 관련된 무슨 권에 영향을 준 겁니까? 지권에 영향을 준 거죠? 자, 봅시다. 뭐 그로 인해서 충격파에 의해서, 지진에 의해서, 파편에 의해서 사람들이나 동물들이 다쳤어. 죽거나 다쳤어. 무슨 권에 영향을 준 겁니까? 운석이 생물권에 영향을 준 거겠죠? 태양 에너지는 지구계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라고 하는데요. 태양 보겠습니다. 태양은 어디에 존재하고 있습니까? 기권 바깥 외권의 우주 공간에 존재하고 있죠. 이 태양 에너지, 태양 복사 에너지, 태양빛은 지구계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만약에 태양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지구는 얼마 못 가서 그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태양 복사 에너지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거죠. 가운데 보시면 지구입니다. 한번 지구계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지구계는 뭐 수권, 지권, 외권, 기권, 생물권 등등이 다 있는데요. 이 권역들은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이것들은 다른 권역에 영향을 주는 이러한 상호작용을 한다 이 말이에요. 자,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폭우가 쏟아졌어요. 폭우 기상현상 기권이죠. 그래서 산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땅이 깎였어요. 응? 기권이 지권에 영향을 미친 거네. 그런데 그 산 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집들이 몇 개 있었어요. 산사태로 인해서 바위로 인해서 흙이 그 집을 덮어서 사람들이 죽거나 다쳤어요. 지권이 생물권에 영향을 미친 거겠죠?
자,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화석연료를 많이 땜으로써 지구 대기를 오염시키고 있어요. 뭡니까? 사람이, 생물권이 기권에 영향을 미치는 거겠죠? 바다에 가서 여러 옷을, 오물을 버리고 바다 가가지고 막 더러운 것, 오줌도 싸고 뭐 여러 가지 오물을 버림으로 인해서 바다가 병들고 오염되겠죠? 생물권이 수권에 영향을 미치는 거겠죠. 즉 이렇게 각각의 권역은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활동하지 않고 각각의 영역에 각각의 영역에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무슨 작용을 하더라 정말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상호작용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스스로 점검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여러 요소가 모여서 하나의 커다란 전체를 이루는 것을 우리는 시스템, 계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지구계의 구성 요소에는 다섯 가지 권이었죠. 첫 번째, 땅과 관련된 지권. 두 번째, 물과 관련된 수권. 세 번째, 공기, 대기와 관련된 기권. 네 번째, 생명체와 관련된 생물권. 마지막으로 기권 외, 지구 바깥을 의미하는 외권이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